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우리 악수는 못한다니까. 지금은 전시 상황입니다. 조금 전에도 우리 의협 회장님께서 말씀하셨지만 지금은 상시 상황이 아니라 전시 상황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의사협회를 비롯한 전문가들은 사태 초기부터 우한 코로나 확산을 막고자 여러 가지 다양한 의견들을 주셨습니다. 그러나 정부는 이를 번번이 무시했고 또 사태를 이 지경으로 악화시키고 말았습니다. 지금이라도 문재인 대통령을 비롯한 보건당국은 전문가들의, 전문가들 그리고 또 국민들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정부는 마스크를 공급했다고 했지만은 국민들은 마스크를 현장에서 구하기 어려웠습니다. 정부 정책과 현장의 괴리는 국민을 더욱 고통스럽게 만들고 있습니다. 자신들이 내놓은 정책이 현장에서 실제로 어떻게 반영되고 있는지 직접 살펴보고 보완할 것을 요구합니다. 현장에 답이 있기 때문입니다. 대구 경북 지역은 말 그대로 지금 전시 상황입니다. 둘째로, 그렇기 때문에 특단의 조치가 필요합니다. 병상 부족, 장비 부족은 물론, 물론이고 의료진들의 피로도가 한계치를 넘어선 지 벌써 오래되었습니다. 대통령의 긴급 명령을 포함한 특단의 조치가 필요한 상황입니다. 미래통합당은 당론으로 삼 대 법률 개정안을 추진하고자 합니다. 이를 통해서 감염병 특별관리 지역의 지원, 또 병상 지원, 서민 긴급 생계 지원, 중소상공인 지원, 이런 것으로 대구, 경북에 대한 충분한 지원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